자, 알고랜드가 최근 상승 이후에 조정이 연속적으로 나오면서 조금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지금 타점이 정말 좋아졌어요. 그리고 추세도 어느 정도 완벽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절대 쫄지 마셨으면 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고, 앞으로 세부적인 전략을 좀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세부적인 전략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구독자분들께는 단타코인이 없을 거다 미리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면 알트코인에 몰렸던 돈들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렸고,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는 스윙코인을 모아가기 좋은 자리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제가 7월 달에도 이렇게 에테나 코인을 말씀을 드리면서 7월달 내내 상승을 보여주고 최근에 2차 매도가까지 오면서 구독자분들께 좋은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8월 달에 모아가면 좋을 만한 코인 하나도 오늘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알고랜드 일봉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제가 선을 하나, 두 개, 세 개, 그리고 위에 저항 구간까지 한번 제가 그어놨었죠. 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어저께 올려드렸죠. 자, 382원에서 뭐 올라간다면 이런 구간 뚫고 나서 매매하는 게 오히려 기간 대비해서 손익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내려온다면 365원 그리고 346원 이 정도 구간에서 천천히 분할 매수한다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정확히 어저께 해당 구간 양봉에서 제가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하지 않고 기간 대비해서 손익이 괜찮은 자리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물론 이 구간에서 이탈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손절도 각오는 해야 되겠지만, 자, 무작정 오른다고 가정하면 그냥 아무 코인이나 잡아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추세를 보았을 때 오히려 기간 대비해서 손익이 괜찮은 자리들, 자, 지금 보시면 346원 딱 저점을 찍고 올라왔죠. 자, 물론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이 해당 구간이기 때문에 천천히 분할 매수를 했었어도 지금 평단가가 한 거의 지금 가격대 수준일 겁니다. 자, 제가 382원일 때 무작정 매수하세요 이렇게 됐으면 지금 결국에 352원이니까 거의 10% 마이너스겠죠. 자, 단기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 가정하고 매수를 한다면 그만큼 안 좋은 매매가 없어요. 결국 손절을 각오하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기다릴 줄만 안다면 우리가 결국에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 안정적으로, 그리고 남들이 손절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그 물량을 먹는다면 뭐 고점에 물리신 분들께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는 전략적으로만 접근했을 때, 이런 저점에서 못 잡았을 때 다음번 파동이 시작되기 전에 이런 구간에서 잡는다면 남들 뭐 10%, 20% 마이너스 볼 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치면 그런 사람들이 물린 타점에서 우리는 수익을 보고 빠져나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저도 매매를 하다 보면 물리는 것도 있고 손실이 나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에 기다리면 올 자리는 옵니다. 그냥 가면 그냥 보내주면 돼요. 우리의 관점에 맞지 않는 매매고, 관점에 맞지 않는 매매면 결국에 손실만 가득하기 때문에 이런 손실이 가득한 매매는 최대한 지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346원을 다시 체크한다면 조금 더 밀릴 수도 있다 보니까 차라리 오늘 양봉 기준으로 버텨준다면 천천히 아래에서 분할 매수한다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영상을 보시고 들어가셨다면 이전에 저점 라인 때 해당 구간을 이탈한다면 손절이 맞을 것 같고, 올라간다면 너무나도 명확한 이 저항대 400원까지는 충분히 열려있는 상황이고, 지금 구간 대비해서는 16에서 한 20% 정도, 이 정도의 손익비가 나오는 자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끌고 갈 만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말씀드린 전략을 잘 참고해 보시면서 단기적인 대응이라든지 장기적인 대응이라든지 전략적으로 잘 접근하신다면 좋은 수익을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렸던 이 에테나 코인 비중을 많이 줄인 다음에 지금 딱 630만원 정도 남아있네요. 저도 상황 보면서 정리할 예정이긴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은 저보다 높은 수익에 정리를 하셨을 거고, 8월달 스윙 코인으로 말씀드린 코인 천천히 모아가시다 보면 에테나보다 더 빠르게 그리고 더 크게 여러분들께 좋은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제가 가려놓은 이 하나의 코인도 제가 구독자분들께 8월달 스윙 코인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따로 한번 좀 매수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결과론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거고, 일단 1차 매수만 한 상황입니다. 시장 상황을 보면서 추가로 담을지 아니면 밑에서 좀 기다릴지 저도 상황을 보면서 대응할 예정인데, 해당 코인은 제가 코인명을 가려놨지만 다른 코인들은 정찰병 정도거든요. 물론 수익률이 괜찮은 코인들도 있는데 이런 코인들을 제가 매수했다고 해서 따라서 매수하진 마시고 저도 타점을 보면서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 누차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에서 단타도 상당히 중요하고 모아갈 코인을 모아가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앞서 설명드렸듯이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 차트거든요. 자, 이게 비트코인 도미넌스 일봉 차트인데, 자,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에 몰렸던 돈들이 알트코인으로 빠져나가면서 7월 중순까지 알트코인들이 못해도 20, 30% 기본적으로 올랐고, 그 뒤로부터는 비트코인에 다시 돈이 몰리다 보니까 알트코인들이 10% 이 정도 올라도 정말 많이 오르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어요. 자, 그런데 8월달 들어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쭉 빠지게 되면서 다시 한번 알트코인들에 대한 돈이 조금씩 몰렸는데 이때보다는 확실히 상승 탄력도가 상당히 둔해졌었죠. 자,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도미넌스 반등 자리다 보니까 단타 매매 손익비가 안 좋을 것 같다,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자, 비트코인 도미넌스 저점을 한번 이탈하고 어저께 기준으로 양봉을 세우면서 기술적 반등이 좀 세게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물론 오늘 빠지긴 했지만 이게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8월 달에 도미넌스 고점을 찍었던 62% 정도까지 다시 올라온다면 우리가 7월 중순부터 8월 초까지 이 기간 동안 단타 매매에 대한 손익비가 상당히 안 좋았잖아요. 자, 그렇다는 건 지금 시점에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차라리 지금 시점에서는 스윙코인에 집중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결국 결과론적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자, 물론 단타 매매 할 수 있고 충분히 5%, 10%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죠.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7월 중순까지는 우리가 1시간, 2시간 이렇게 매매하면 최소 10에서 20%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최소 4시간, 정말 보수적으로 잡아도 8시간을 매매해야 5% 아니면 10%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국에 수익은 똑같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들이는 시간이 이렇게 길게 되면 결국에 손익비가 2배, 3배, 4배 그 이상이 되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시장에서는, 자, 제가 말씀드렸던 이 7월달 스윙코인 에테나처럼, 자, 이런 시장에서는 결국에 8월달에 모아갈 코인들, 이런 스윙코인을 조금씩 모아두고 뭐 단타 매매가 상당히 괜찮은 날이면 단타 매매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이 연일 신고가를 찍는다고 해서 알트코인들이 신고가를 찍냐? 이거 아니라는 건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계속 강조드리는 게 스윙코인 적어도 비중 20%에서 30% 묻어두고 뭐 내가 현금이 있다면 나머지 현금으로만 단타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이런 에테나처럼 좋은 상승 흐름을 보일 코인도 있는가 반면에 내려갈 코인도 있기 때문에 이런 내려가는 자리에서 천천히 모아간다면 오늘도 말씀드린 이 8월달 스윙코인 매수 타점 정말 기가 막히죠. 매수 타점 기가 막히기 때문에 저는 에테나보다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기간도 제법 덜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기간 대비해서 손익이 괜찮고 우리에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줄 수 있다면 현재 시장에서는 이런 매매가 결국 우리에게 좋은 수익을 가져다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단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측에 보이듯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뭐 단타코인이 없다라고 치면 우측에 나와 있는 것처럼 스윙코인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단타코인에만 집중하신다면 스윙코인은 그냥 받아보시고 진입 안 하셔도 좋고요. 자, 그런데 스윙코인만 좀 알고 싶다 이러시면 위에 보이는 번호로 전우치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단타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뭐 스윙코인이 궁금하시다 이러면 전우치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